햄들 하여 봤습니다. 오늘은 말이에요, 제가 예전에 제주도 가가지고 흔들어 짝끼고 흔들어 짝껴서 실패했던 상어, 이 상어를 우리 또 로돈티비님께서 제주도에서 잡아서 간신히 엄청 진짜 엄청 힘들게 여주 윽박랜드로 가지고 와주셨습니다. 이 상어 쬐끼를 로돈티비님이랑 같이 손질을 하고 요리를 해서 미녀 여 게스트분한테 샵샵을 바로 해보려고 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축배를 들어라.
아, 뭐래?
대상 축하합니다.
우와, 뭐야, 뭐야, 와. 아우, 싸발적이고.
<laughs>
네.
요거는 일단 우리 어머님 오늘 처음 뵈니까 제가 하나 갖고 왔고요.
네.
저희가
와.
이거 직접 수제 제작한 거예요. 이뻐요.
와, 와, 잘 먹겠습니다. 와, 우리 엄마 또 살찌겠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윽박씨 축하하는 의미로 두 개 갖고 왔는데 요거는 한, 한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까?
아니, 맨날 도움받아. 네. 네. 병소리? 어? 어?
아!
이거 여자 꼬실 때 바로 먹겠습니다.
바로 먹어요. <laughs> 이거 괜찮은 거예요.
와, 아니, 근데, 근데. 괜찮은 거예요. 두 병이 형님, 두 병.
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쓰리, 투, 원, 공개합니다. 빠바바바빰 빠라바라빠라. 와, 여러분 안 믿겠지만 낚싯대로 잡은 거야. 와, 바늘이 진짜 커요. 바늘이 진짜 커. 이거 사람 혼자서 절대 못 잡는데. 그리고 제주도에서 이제 여주로 가지고 오기 위해서 삼 등분. 그리고 이거 보관하는 것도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우리 로돈티비님이 또 콘텐츠 하나를 기가 막힌 레전드를 또 만들어 주십니다. 아니 근데 로돈티비님, 상어 이 친구 대충 몇 킬로 정도 될까요?
네? 아이, 키로는 한 백 킬로그램 넘는 건 알겠는데 뭐 한 백 킬로그램에서 한 백이십, 백삼십 정도 될 것 같고, 근데 이걸 잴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네. 어, 네.
그래갖고 길이는 우리가 재봤는데 이 미터 사십.
하긴. 네. 이 미터 사십.
나보다 김.
와. 와, 진짜 형님 말이 안 돼. 상어를 종종 잡으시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잡았던 것 중에 제일 큰 사이즈예요? 아니면 보통 사이즈예요?
지금 거의 제일 큰 사이즈예요. 원래 이거보다 작아요.
오. 아, 원래 이거보다 작아요?
어, 어. 이번에 진짜 대박이 참돔을 잡고 있었어.
네. 아, 참돔을.
예. 근데 참돔이 나오긴 나왔는데 이빨 자국이 막 엄청 심하게 있는 거예요.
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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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보인다!
오케이, 보인다.
보인다! 보여, 보여!
보여 보여 보여.
힘든다. 우와, 힘든다.
역대급 상어가 나오고 있어요, 짱이님들. 오늘 이거 놓치시는 분은 완전 너무 억울하다. 야, 왔다 왔다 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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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리 영상에 있으니까 한번 나중에 시간 되시는 분은 나중에 보시면 되는데, 음, 근데 그걸 딱 보고 아, 상어다.
예, 그거는 예, 로돈티비에서. 와, 나 하고 싶다.
진짜 꼭 아, 왔어야 되는데, 아 진짜 진짜 아, 꼭 나중에 꼭 우리 나중에 나올 때 또 내가 부를 테니까 빨리 와요.
아, 진, 진, 아, 진짜. 아, 다음에 또 진짜, 진짜 좀 해요. 진짜, 진짜. 예, 진짜로. 어, 알겠습니다.
어, 어, 어.
전화 좀 바로 갈게요.
일단 오늘 한 세 가지 정도를 세 가지 정도 해볼 생각인데요.
네. 아, 네. 네.
통구이를 한번 요리를 해보고, 어, 그 다음에 요쪽 몸통 부분은 단면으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그 약간 남산 왕 돈가스 그런 느낌으로 넓게 한번 튀겨, 예, 넓게 넓게 튀겨 볼게요.
아, 꼬리를 통구이. 네. 네. 어. 아, 넓, 넓게 튀김. 와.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샥스핀, 예,
네. 아, 삭스핀이 여기 지느러미라고 하는 건가요?
예, 지느러미 이 애들.
귀라고 하는 건가요? 아.
이게 사실 샥스핀이 뭐 중국에서는 또 막 먹지 말라고 환경단체에서 막 이렇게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네. 어, 진짜, 어, 잠시만요.
예.
어, 처음 들었는데? 중국에서 환경단체에서 먹지 말라고.
예.
왜 먹지 말라고 하는 거죠?
왜냐면은 요 샥스핀만 딱딱딱 잘라가지고 상어는 버리는 거야, 잡고.
네. 아, 중국에서는 보통 그런 경우가 있어요?
예. 그렇게 해갖고 논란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환경단체에서 먹지 말아라 막 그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어, 우린 다 갖고 와서 한 마리 갖다가 하는 거니까 우리한테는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게, 그냥 갖고 온 거 갖고 요리하는 거예요.
아. 예. 근데 우린 가지고 와, 다 가지고 왔잖아요. 네.
어, 그냥 먹는 거니까 너무 그거 민감하게 안 하셔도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요거는 잘라서 샥스핀 요리할 거고, 예.
네. 아, 삭스핀, 삭스핀.
상어 눈도 무서워. 다른 생선이랑 조금 달라.
네. 아.
어, 얘가 약간 커졌네. 원래는 진짜 단추구멍처럼 딱 이랬었는데
아, 단추구멍처럼 눈이 이렇게 돼. 아, 일.
일자였어요, 일자.
근데 지금 봐도, 어, 아니, 많이 무서운데요.
약간 좀 커진 것 같아.
<laughs> 와, 와. 형님들, 그리고 또 하나 사실을 알려드리면 제가 로돈티비님한테 들어서 배운 건데, 상어를 잡아야 된대. 왜냐면은 상어를 잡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뭐 대방어든 부시리든 참돔이든 요 새끼가 다 먹는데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네. 어, 이거 칼 안 갈아놨는데?
아, 그래요?
네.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네.
진짜 안 되네?
<laughs>
<laughs> 이거는 뭐 써는 게 아니라 거의 톱질 느낌이 나네요, 지금.
예, 톱질, 예, 톱질, 톱질이죠.
<laughs> 자,
오케이. 아, 이게, 이게 싹스핀 그 귀하고 맛있는 게 이거구나. 와, 근데 혓바닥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무슨 혓바닥이 손바닥만 하냐. 아, 여기 보니까 상어 같다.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세 줄. 안 보인다.
아, 예, 손 조심하세요. 손 조심하세요.
어, 안 보여, 안 보여.
어, 이빨이 길이는 짧은데 겁나 많아요. 와,
이거 레전드다, 진짜. 상어 이렇게 먹는, 먹는 사람이 어딨어.
와, 말도 안 된다. 아, 이렇게는 못 먹지, 형. 오케이, 여러분들 레전드 게스트분이 바로 지금 도착하셨는데, 이분을 제가 짧게 소개해드리면은 먹방계의 그냥 초신성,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분을 여러분들께 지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고생하십니다. 어, 이쪽에 보시면은, 어, 이번 고생하십니다.
아, 안녕하세요.
와, 고생하십니다.
일단 자체 소독.
어, 자세도 아주 좋고, 그, 뭐야, 준비가 철저하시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바로 우리 히밥님이셨습니다. 히밥님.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좋아요. 히밥님, 그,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상어 먹방 해보셨나요?
네. 아니요?
히밥님, 상어 대가리?
오.
예, 상어 머리예요. 오늘 드실 거예요.
역시 대단.
예, 어떠신가요?
어머, 너무 부드럽네요.
어, 부드러워.
부드럽다고요?
<laughs> 오랜만이야.
<laughs> 아, 오랜만이야. 아, 좋아.
와, 이제 찜기 이렇게 올리는 거야?
네, 여기 찔 거예요.
뚜껑.
이거 뚜껑 여기 있어요.
아, 이제 이 상태에서 뚜껑만 딱 덮어주면 끝.
와, 맛있겠다.
어, 비주얼 굉장히 좋은데? 우와.
오, 나 얘랑 아이 컨택 하고 있어. 오, 어머나,
예. <laughs>
징그러운 방송.
오케이. 자, 예, 머리는 관상용이에요, 여러분들. 이빨 발골을 위해서. 예, 손 조심.
안 들어간대요?
예, 사, 사자. 아, 좀, 어, 새끼, 어, 좀 단단하네. 어, 형님, 어, 형님. 와, 상남자.
잠깐만, 잠깐만. 상남자.
히바님, 만약에 진짜 먹다가 맛 없으면은 맛 없어요 하고 안 드셔도 됩니다.
네? 네.
진짜예요.
네.
약속. 막 억지로 드실 필요는 절대 없어요, 여러분. 진짜. 와, 여러분들, 샥스핀. 어, 불 화려해, 화려해.
뚜루두루뚜.
와, 오늘 기가 막히게 잘 되고 있네.
어때요? 잘 됐어요?
마, 맛있겠어요.
한번 볼까?
형님, 저, 되고 있는 거 맞나요, 형님? 아직 조금 더.
어우, 좋아, 좋아.
어, 지금 좋아, 좋아를 말씀해 주셨고, 좋아, 좋아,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갈려주는 거예요.
소스를 올려주는.
아, 와.
지렸죠?
약간 조림 같다. 약간 그런 느낌.
약간 가오리찜 있죠?
어.
아, 나이스.
음, 그런 느낌.
와, 튀김. 와, 미쳤다.
와. 이거 튀기면 되는 거야. 와, 돈가스야, 돈가스.
와. 와, 이거 돈가스인데요, 완전? <gasps> 굵기도 되게, 되게 굴빵이. 자, 형님한테 이거 좀 이제 생수 쫙 뿌려드릴게요. 이렇게. 소스에 지금 절이는 중 담그고 있어요. 와, 진짜 고급 요리네. 내가 했으면 통째로 구운 다음에 다 태웠을 텐데. <laughs> 요거예요? 나이스.
이제 이거 한번 열어주시고 거기다 넣, 넣어버릴게요.
네. 자, 이제.
얘는 이제 거의 됐거든요?
네. 어. 자, 히밥님은.
얘는 그냥 추가. 히밥님이 모질랄 것 같아갖고 그냥 추가. 아.
아, 혹시 몰라, 추가.
어.
어, 방금 했던 거. 이야, 줄이네.
어, 이거 뭐야? 왜 안 잘랐지?
맛, 맛이 이상해요.
우와. 아니, 그냥 안 잘라줘도 돼요, 형님. 잘라서 먹으면 되죠. 네. 나이스.
맛이 이상해.
아, 살은 찜. 나이스. 이
찜, 찜, 구이, 튀김.
오, 오줌,
아, 찜구이 튀김. 예.
오줌 맛 나, 오줌 맛.
어, 지금 히밥님이 이렇게 채팅창에서, 어, 어, 런하자라는 채팅이 올라오고 있는데, 히밥님, 솔직히 말씀해주세요. 뭐라고 이야기하셨나요?
조사하면 다 나와요. 예.
아니, 살짝 저게 익은 것 같아서 맛을 조금 봤는데,
예. 아, 통구이를 살짝 맛을 보셨는데.
네, 그 삼키지를 못하겠어요.
아, 삼키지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줌, 오줌 맛 나요, 오줌 맛.
아, 암모니아 향이 난다.
이게 그냥 진짜 간같이 생겼죠?
네, 그 돼지 간 그거 같아요.
음, 음.
근데
와, 근데 진짜 크다.
이거 근데 이거 이것도 오줌 냄새 나요.
오, 나, 나 코가 막혔나봐. 냄새 되게 잘 맡으시네? 난 안 나는데? 냄새 나요, 이번에?
아, 오줌 냄새 나는데?
어, 야, 그 정도예요? <laughs> 자, 한번 먹어볼게요. 상어 간, 상어 간. 어, 나이스. 근데 한번 먹어볼게요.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이게 기름이어갖고. 가볼게요.
네요.
아니요, 아니요. 빨리, 빨리.
응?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지금.
응,
어? 안 나쁜데?
응, 괜찮아.
음.
무슨 맛인지는 모르겠는데 소
기름
응.
혓바닥 씹는 거 같은 거 같으면서도 조금 더 소 혓바닥보다 부드러우면서 먹기 싫은 맛.
녹는 느낌.
일단 방금 거보다 좀 큰 거 먹어볼게요. 아, 그냥 그러다 좀. 아니, 좀 이게 씹는 게 너무 부드러우니까.
<laughs>
어, 근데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아, 엄청 맛있지도 않고, 막, 그렇다고 맛없지도
어. 어, 맞아.
어, 맛없지도
어.
않고.
않고.
음.
근데 음,
어.
어, 냄, 어.
많이 먹지 말라니까 저는 여기서 그만 먹을게요.
음,
<laughs>
<laughs>
음. 아, 잘 되네.
음, 이거 너무 잘 됐다.
아, 와, 미쳤다. 히밥님 눈이 이제, 이제, 이제 불안해서 이제, 어, 밝아지셔서 다행이다.
어.
짜잔, 와.
다 됐나?
와, 지금, 어, 된 거
된 것 같은데요?
네.
같은, 잘 된 거 같은데?
얘는 샥스핀 아니고 얘는 그냥 살을 우리가 찐 거고요.
네. 아, 겉에 있는 살을 찐 거고, 밑에가 샥스핀이 들어있어요.
네. 어우. 네. 얘는 그냥 살. 이제 우리 진짜 샥스핀.
어. 여러분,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빰빠밤빰.
빰, 빰, 빠밤, 빰.
아, 빰빠밤 빰 샥스핀.
오.
와, 과연 통구이가 과연 됐을까요, 여러분? 은은하게 오랫동안 익혔거든요. 은은하게 오랫동안.
얘가 제일 오래 요리한 거다 사실.
와, 맞습니다.
뒤집, 뒤집시다.
와, 한상 완전 싸푸짐. 와, 이제 히밥님 딱 앉으시면 딱 되겠네.
뒤졌다.
와, 지렸다.
<laughs>
우리 로돈 형님 오늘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형님이 제일 많이 드세요, 형님.
네.
아.
<laughs> 네, 네.
네, 제가 양보할게요. 아, 제가
아.
어, 네, 드립이고요.
음식을 웬만하면 양보 안 하는데.
아, 오케이. 자, 한번 드립이었고요. 맛있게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히밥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거 다 먹는 건 불가능하지 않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일단은 여기 샥스핀 했던 그 살점?
음, 이건 괜찮다.
샥스핀?
음.
아니, 누가 상어 맛없다고 했어?
샥스핀은 맛있죠?
저는 지금 살점 먹고 있는데 형님이 요리를 잘하신 거 아니면 원래 맛있는 거예요?
어.
어, 살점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는데요?
이건 괜찮다.
오.
오,
음, 와, 파에 같이 먹어요.
어, 파채랑 이렇게 같이 하면은
음. 파채랑 같이 먹어야 돼.
맛있다.
음.
어, 진짜 괜찮은데?
어.
아니 진짜 맛있는데요, 형님?
음. 오늘, 오늘 이거 성공적.
와, 진짜 잘 됐다. 와, 고급 요리예요, 여러분. 고급 요리. 자, 과연?
맛있어. 진짜로 맛있어.
아, 아 궁금하네.
뼈도 다 씹혀지고 콜라겐 느낌 나고. 야, 역시.
이 와중에 이거저거 다 이거저거 이거저거. 아, 여러분, 나 안 찍을, 나도 먹을래. 잠깐만.
빨리 와, 빨리.
어. 당면 같은 게 이게 그거?
당면 같고 약간 중국 음식 같고.
음, 제가 먹어보니까요 맛은 있어요. 어, 맛은 있는데 당면에 당면이 제대로 안 삶아진 식감? 어, 솔직히 말하면. 근데 맛은 기가 막히다.
당면 살짝 뭉친 느낌.
음, 맞아 맞아. 어, 당면 조금 뭉친 거? 어, 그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형님이 소스랑 양념 잘해주셔서 이렇게 식감이 이렇게 좀 뭉친 것 같으면서도 부드럽게 잘 넘어가요.
맞아, 맞아.
와, 상어 이빨?
어떻게 됐을까?
과, 과연? 와,
오!
어디, 어디?
나왔어요, 나왔어요? 이빨이에요, 그게? 어, 눈이다, 눈!
이빨. 이빨.
눈, 눈이 더 커졌고요. 와, 이빨 이 안에 있네.
눈.
우와, 아, 이거 보니까 밥 못 먹겠어.
응.
오, 와, 와, 너 진짜 상어구나.
오!
아까는 몰라서 네가 냉동이어서.
목걸이처럼 되게 <laughs> 딱 잡는 곳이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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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이거 뭐, 어, 이거 뭐예요?
<laughs> 아, 끊어졌어.
아, 이게 코 부분인가, 이게?
어, 코 부분에 이렇게 되게 옷걸이처럼 딱 있네요.
으, 징그러워.
어.
야, 야, 근데 히밥님 오, 오신 게 오늘 진짜 신의 한 수다.
아, 인정.
진짜.
와, 이 상어를.
아, 이거 솔직히 누가 다 먹어요?
야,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저도 다 못 먹을 것 같은데요?
<laughs> 하긴 해. 어, 하긴. 이게 킬로그램으로 하면은 다 하면은 백삼십 정도 됩니다. 백삼십.
제가
예.
고기만 했으면.
음식이 빨리 물리는 스타일이 아닌데 벌써 물려요.
예. 역시 상어 클래스.
<laughs>
일단 히밥님이 처음부터 조리하는 과정을 다 보셨잖아. 이게 조리된 거를 보고 먹는 거랑 안 보고 먹는 거랑 달라. 방금 또 상어 주둥이랑 이빨 얼굴 다 보고 왔잖아.
어, 징그러워. 저거 이상해. 입맛 배렸어요.
아, 와, 저는 근데 이 많은 요리 중에 가장 맛있는 거를 뽑자면 상어 살, 이거.
조림.
음, 조림.
네, 상어 조림. 어, 상어 조림이 저는 가장 맛있어요. 형님은요?
어, 나는, 나는 아직 조림 안 먹어봤어요.
아, 저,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히밥님은 오늘 요리 중에 어느 요리가 가장 이렇게 입맛에 맞으세요?
저 이거.
조림?
음, 조림. 살?
아, 예, 조, 조,
음, 살.
어,
조림 역시, 어, 조림이,
살에다가, 네, 이거 같이 먹는 거.
샥스핀보다?
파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
어, 어, 인정, 인정합니다, 여러분들. 아, 히밥님이 제일 맛있는 조림 다 먹었어요. 히밥님 왜 그래요?
네? <laughs>
와, 내, 내 조림 다 먹었다니까? 오, 너무 맛있는데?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히밥님?
아, 장난이에요. 막 장, 아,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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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에요. 어, 어, 먹여, 어.
아니, 먹여주려고.
빰빠밤빰.
아, 나 오늘 또 한 여자를 꼬셔불었어. 아, 내가 먹방하러 왔는데, 어, 또 여자를 꼬셨네. 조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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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림. 어, 조림 여기 있다. 와, 조림 신의 한.
식비 감당 가능해요?
아, 이 밤에 한 달에 얼마 들어가요?
오륙백?
우와.
우와.
아니, 형님은 한 달 식비 얼마 들어가요?
나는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들어갈까? <laughs>
어, 저도 대충 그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와, 오륙백.
야, 오육백 지렸다.
와. 이, 이제 히바님 마무리?
마무리요?
예? 그만 드셔도 될 것 같은데?
아, 아직.
아, 이거 한 입만.
한 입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한 입까지.
음.
야, 대단하다.
이야. 진짜 로돈 형님, 오늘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준비부터 요리까지 감사합니다, 형님.
아, 진짜요.
오늘, 오늘 진짜 쌉 지렸다.
예, 어, 싹 지났다.
<laughs>
좋아요. 자, 히바님 오늘 어떠셨나요? 상어 요리 한번 드셔보셨는데.
아, 네, 상어 요리 처음으로 먹어봤는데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네. 아, 오케이. 정말 솔직하고 가식이 없는 그녀. 자, 일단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윽박이었고요.
저는 히밥.
로돈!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오, 예.
아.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